광운대학교 2017학년도 수시논술 인문계열 오후 문제 보겠습니다. 오후 문제에서는 문제 1번에서 자유경쟁의 원리와 이것이 드러내는 사회적 문제점에 대한 서술, 그리고 문제 2번에서는 깨진 창문 이론과 낙인 효과를 현상 속에 적용하는 그런 문제를 출제를 했고, 문제 1번과 관련해서는 배경 지식에 탑재된 경제 1번 분노의 포도를 한 번쯤 들어서 반드시 정리를 해 놓으시게 된다면 다른 대학 응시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각 문항별로 서술 방향 확인하겠습니다. 문제 1번에서는 가를 활용해서 나를 비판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는 만큼 나를 간략하게 소개하고 난 뒤 가를 토대로 비판을 해주면 될 것이고, 다라를 활용해서 따라서 다라의 핵심적인 키워드를 도출해서 해결 방안을 서술하라 역시 후반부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제시문 나에서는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면 사회 전체의 공공선이 증진된다는 보이지 않는 손, 즉 자본주의의 발전 원리, 경쟁의 효율성을 말하고 있는데, 이러한 경쟁은 사람마다 뭐가 다르다, 능력이 달라서 그리고 타고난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빈부격차의 문제, 그리고 개개인이 물질의 노예가 되는 인간 소외 현상을 일으킬 수 있다. 이는 사회적 통합을 저해시켜서 갈등과 마찰의 사회적 비용을 불러일으키고 물신화, 물건을, 물질을 신의 위치로 끌어올림으로써 오히려 인간이 물질의 도구가 되는 가치 전도 현상, 인간 소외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 물질은 삶의 수단일 뿐인데 그 수단 자체가 뭐가 목적이 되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 따라서 이것을 막기 위해서는 제시문 라에서 말하는 공공선의 실현이 필요하다. 즉 약자에게 더 많은 것을 베푸는 차등의 원칙과 그리고 모두에게 기회균등하게 도전할 수 있는 사회적 여건을 만들어주는 기회균등의 원칙, 그리고 제시문 다를 통해서는 경쟁을 하고 사회적 목표를 추구하지만 그 속에서 또 만족을 통해서 경쟁하면서도 스스로 만족하면서 자신을 되돌아보는 도덕적 자의 회복이 필요하다. 이런 식의 문제 1번 서술을 해주시면 될 것이고, 문제 2번에서는 특정 지역의 범죄 비율이 계속 증가하는 양상을 도표를 통해서 보여주고 이것을 나다를 통해서 설명한 뒤 이것을 어떻게 또 해결할지 라를 활용해서 논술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고, 가의 도표에서는 그다지 어려운 도표는 아닐 것입니다. A지역보다 B지역의 청소년 범죄가 매년 더 높은 현상인데 이때 아이들이 동일한 자질을 가지고 있다고 전제를 한다면 이것은 제시문 나에서 말하는 낙인이론, 즉 패배와 실패의 정체성을 주입하는 낙인이론으로 먼저 설명할 수 있다. 즉 창업 실패의 청년 기업가가 다시 도전하려는 희망을 잃고 노숙자로 전락하거나 묻지마 범죄를 통해서 사회적으로 포기선언을 하는 그러한 삶의 양상은 낙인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을 것이고, 두 번째는 깨진 창문 이론입니다. 사소한 문제를 방치했을 때 그것이 연쇄적으로 문제를 확대시킨다. 따라서 이 두 가지 낙인 이론과 깨진 창문 이론으로 이러한 비지역의 범죄가 높아지는 이유를 설명해 준 뒤 제시문 라의 똘레랑스 정신과 화이부동을 적용했을 때는 똘레랑스는 사회적 차원에서 자신의 생각과 다름을 인정, 수용하는 그러한 인식의 확산이 필요하고, 개인적 차원에서의 화이부동은 남들과 화합하면서도 동화되지 않고 스스로의 주체성과 정체성을 가지는 것이 필요하다. 이것을 사회적 그리고 개인적 차원으로 나누는 것은 제가 한번 시도를 해봤고, 따라서 답안지에도 이것을 다소 반영을 했습니다. 답안 전개 보겠습니다. 대학에서 공개한 답안지고 부분적으로 논술인 만큼 꼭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서 제가 표현을 바꾸어 보기도 했습니다. 문제 1번입니다. 나에서는 개인의 이기심에 기초하여 작동하는 자본주의가 어떻게 개인의 삶을 윤택하게 하면서 동시에 공동체까지 발전시킬 수 있는지 근본 원리를 설명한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개인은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지만 보이지 않는 손에 이끌려 사회 전체 공공의 선을 증진시키게 된다는 것이다. 하지만 자본주의가 이처럼 긍정적인 측면만 지니고 있는 것은 아니다. 가에 따르면 자본주의는 빈부격차와 인간 소외라는 두 가지 사회 문제를 초래한다는 점에서 치명적인 결함을 지닌다. 너무 센 표현이라고 생각해서 구조적 한계를 노출한다. 뭐 이런 표현을 제안해 보겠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계층 간 갈등이 발생함으로 인해 사회 통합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해짐에 따라 인간이 물질의 노예가 되고 인간다운 삶의 의미를 상실하는 인간 소외 현상이 나타나기도 한다. 자본주의 사회의 경쟁은 양면성을 지니고 있다. 그중 어두운 부분인 빈부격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은 대학에서 그렇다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렇게 물음표로 도입 문장을 했기에 학생 여러분들은 대부분 문제를 다시 쓰면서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까 뭐 이런 식의 표현을 가급적 삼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불필요한 원고지 낭비인 만큼 곧바로 답안을 개념적으로 압축해서 전개하시는 것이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제시문 아에서 설명하고 있듯이 공공의 선을 구현하고 사회 정의를 실현하기 위한 보편적 원칙을 적용할 필요가 있다. 차등의 원칙과 기회균등의 원칙이 그것이다. 사회 불평등을 완화하고 기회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공공의 이익을 일정 정도 차등적으로 분배할 필요가 있다. 둘째, 물질 만능주의로 인한 인간 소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에서 제안하듯 세속적인 무력이나 변덕스러운 정념의 지배로부터 벗어나 평정심을 회복해야 한다. 삶의 참된 행복은 이성적인 절제의 미덕을 갖춘 도덕적 자아를 찾는 데서 비롯된다. 768자 분량의 답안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 2번입니다. 제시문 가의 갑국의 청소년 범죄의 재범 이상 비율은 조사기간 중 전년 대비 증가하였으며 지역별로는 A지역보다 B지역의 청소년 범죄가 매년 높았는데 그 원인은 각각 나와 다를 통해 설명할 수 있다. 나의 낙인 이론은 어떤 사람이 저지른 행위를 주변 사람들이 나쁜 행위로 규정하여 낙인을 찍으면 그 사람은 이에 맞춰 자신의 정체성을 갖게 된다고 주장한다. 청년 기업가가 창업에 실패한 뒤 노숙자로 전락하는 경우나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한 묻지마 범죄는 한 번의 실패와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낙인 이론과 무관하지 않다. 이렇게 일탈자의 정체성이 형성되면 일탈 행동이 반복 강화되는데 갑국의 재범 이상 비율 증가는 바로 이러한 일탈자에 대한 낙인과 이로 인한 정체성 형성에 기여한다. 이 부분 따라서 갑국에 대한 설명 적용 부분 반드시 답안에 포함되어야 할 것이고, 제시문 다의 실험에서 일주일간 방치된 두 대의 차 중 본인만 열어둔 차는 변화가 없었으나 유리창이 깨진 자동차는 심하게 훼손되었다. 또한 뉴욕의 지하철 낙서가 범죄 증가의 원인이었지만 낙서를 제거함으로써 범죄가 감소하였는데 깨진 창문과 같은 작은 문제를 방치하면 더 큰 문제가 연쇄적으로 유발되는 것처럼 B지역의 부적절한 사회적 환경이 청소년 범죄 증가의 원인이라 할 수 있다. 이 부분은 제가 나름대로 표현 한번 바꿔서 전개를 해보았습니다. 제시문 나에서 똘레랑스 정신은 나에 나타난 문제점에 대한 사회적 차원의 해법을 제시한다. 주변인들은 타인을 대하는 경우에 있어 자신의 생각을 일방적으로 내세우지 않고 다름을 인정하고 수용하는 사회적 인식의 확산이다. 이와 함께 개인적 차원에서는 타인과 화합하면서도 주체성을 잃지 않는 자세가 요구된다. 자신의 획일적인 가치만을 주장하지 않고 다양성과 차이를 인정하면서도 자신의 정체성을 지킬 때 개인과 전체가 유기적 조화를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전체 800자 정도의 분량입니다. 설명 마칩니다.